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발란체 코인의 시세와 최신 소식, 그리고 향후 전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아발란체 코인은 약 35, 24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24시간 거래량은 약 26억 달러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149억 달러로 전체 공급량은 약 4억 2228만 개에 달합니다. 최근 가격은 단기 상승세를 보이며 최근 24시간 동안 15% 이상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소식으로는 앤서니 스캐러머치 등 기관 투자자들이 아발란체에 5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자산을 투자하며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 전략 측면에서 애그리퍼스가 에이벡스1으로 브랜드를 변경하고 아발란체 기반 토큰 전략을 추진하며 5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에이벡스 가격 상승의 중요한 모멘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망을 보면 전문가들은 2025년까지 에이벡스 가격이 약 24, 29달러 사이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평균 가격은 약 34달러 수준으로 예상합니다. 장기적으로는 2030년까지 가격이 740, 875달러 수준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아발란체의 빠른 거래 처리 속도와 확장성, 그리고 기관 투자 및 기업 활용 증가가 이러한 긍정적 전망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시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특성상 가격 변동성이 크고 아발란체 플랫폼 기술적 발전과 경쟁 상황에 따라 가격이 큰 폭으로 변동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성장성을 지켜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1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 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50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